시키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방해 안 할게요.
방해시키면 진짜 클랜 추방각이에요.
응.
아빠랑 게임하자. 아빠랑 샤니.
게임하자의 유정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빠랑 게임하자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아이들이 영상을 막 게임하고 싶어 찍고 싶을 때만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좀 자주는 못 찍는데 또 찍게 되었어요. 자, 그나저나 오늘 우리 시안이가 영상을 찍고 싶다고 했는데 무슨 일로 갑자기 이렇게 아빠랑 게임하자를 또 찍고 싶어서 자리에 앉았습니까?
음, 브롤스타즈의 나이트 메카크로우라는 스킨.
음. 아, 스킨?
음, 스킨.
뭐 스킨이야? 아니면 캐릭터야? 아, 스킨. 그래서 시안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가 뭐 로블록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가끔씩 하는 로블록, 아, 브롤스타즈가 있는데 그 브롤스타즈에서 시안이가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 뭐라고요?
나이트 메카크로우.
어, 나이트 메카 크로우라는 그 새로운 스킨이 나왔대요. 그래서 시안이가 그 스킨을 드디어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안이가 그 night mecha crow 스킨 소개도 시켜주고 간단하게 게임도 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랜만에 한번 브롤스타즈 즐겨볼까요?
네.
자, 게임 속으로 고고!
고고.
네, 아빠랑 게임하자 브롤스타즈 들어왔습니다. 와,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이 독수리같이 생긴 캐릭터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나이트 메카크로우입니다.
음, 나이트 메카 크로우. 시안이가 어저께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를 스킨을 다 뽑을 수 있게 되었을 때 진짜 좋아했거든요. 한번 시안이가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도 해주, 해주고 한번 다른 것도 한번 이야기 해줄래요?
바로 이 나이트 메카크로우는 여기 보이면 이, 이거 있죠, 이거.
음. 네, 스타 포인트가 있네요.
이게 바로 만 개가 있어야 돼요.
음. 그럼 시안이가 만 개를 모았단 말입니까?
네, 지금 오백 개가 남은 것은 만 오백 개를 모아서 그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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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 있는 그 창이 아까 있지 않았어요? 캐릭터 속에?
나이트 메카크로우는 그 크로우 스킨 중 메카, 메카 스킨이 세 개 있어요.
음. 음. 아, 세 개인데.
메카크로우, 나이트 메카크로우, 골드 메카크로우가 가장 비싼 거예요.
오. 그럼 시안이가 가지고 있는 건 그중에 제일 비싼 겁니까?
아니요, 두 번째로.
아, 오, 이겁니까, 이거?
네.
이건 나이트 메카 크로우의 맹독 어쌔신. 그럼 시안이는 지금 나이트 메카 크로우 두 개의 스킨을 갖고 있는 겁니까? 한 개?
한 개.
음, 한 개.
이것이 바로 일반 크로우입니다.
아, 이게 일반 크로우고, 그 시안이가 이번에 획득한 게 이거고.
공격력은 똑같아요.
아, 똑같고요. 자, 암튼 오늘 그래서 시안이가 가장 좋아하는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를 가지고 여기 지금 접속해 보면은 김매서 누나가 또 있어요.
네, 초, 초대해갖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게임 해볼게요.
후!
자, 게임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시안이랑 누나랑 또 한 명이 누구야?
응.
레온? 아까 레온은 누구였어?
아, 우리 클랜원.
음, 아, 지금 예서, 그리고 예서 동생 지금 두 명이 있고요. 지금 세 명이 한 팀이죠?
아니요?
와, 아, 두 명이구나. 예서랑 동생이랑.
듀오 쇼다운.
오케이. 자, 지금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총 그 다섯 개 팀이 서로 이게 그 막 주위에서 독가스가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피해가지고 최대한 끝까지 살아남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와, 지금 예서, 시안이 둘이 같이 지금 잘 이겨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직은 지금 아무 팀도 지금 안 떨어졌어요.
파워큐브가 벌써 다섯 개예요. 다섯 개가 좋은 거예요.
오, 저 다섯 개 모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그 공격하는 파워가?
파워가 더 세져요. 응.
음. 자, 지금 시안이는 지금 옆에서 지금 스마트폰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설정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화면이 조금 지금 꽉 차지가 않아요. 아마 이 부분은 아마 제가 다음에 할 때는 다시 한번 옵션을 바꿔보겠습니다.
이거 방해시키지 마세요.
뭐 지금 알겠습니다. 방해 안 할게요.
방해시키면 진짜 클랜 추방각이에요.
응.
화면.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 지금 남은 팀 네 팀. 자, 아무튼 오늘은 이게 세 번 게임을 하면서 우리 시안이가 스킨을 보여줄 거니까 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남은 팀 두 팀. 자, 이제 한 팀만 더 이기면 우리 팀이 이기는 겁니다.
이길 것 같아요, 뭔가.
저 상대팀은 지금 사람이에요?
네. 자, 은신이다.
와, 은신. 와, 우리 예서랑 시안이가 아주 진짜 환상의 콤비를 이루고 있는 중입니다. 오! 오, 이게, 아,
방어 부스터가 두 개 남았으니까.
아깝다, 아깝다. 자, 지금 독가스가 서서히 지금 몰려오고 있는 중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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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 이겼어, 이겼어.
아빠랑 게임하자.
자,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다이아몬드가 마이너스 이백이십사 개잖아요. 저게 뭐냐면 옛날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하지 마!
알았어, 말 안 할게. 그냥 시안이가 옛날에 그 결제를 잘못해가지고 환불해가지고 <laughs> 그랬던 거라서 그랬, 그런 거라고 합니다.
아니.
알았어. 왜? 음, 알았어, 알았어. 자, 또 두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세 게임 다 이 그 showdown으로 할 겁니까?
네.
듀오 showdown? 오케이. 자, 초반에는 이렇게 빨리빨리 동전을 모아가지고 공격력을, 어, 파워를 높이는 게 지금 우선은 가장 중요하고요.
아니, 파워큐브예요.
자, 지금 예서 시안이 둘 다 지금 파워를 지금 세 개씩 획득을 했습니다.
일반 크로우네요, 저기는.
음, 저건 일반 크로우고 우리 시안이는 무려, 어, 만 개를 모아가지고 획득한 무슨 뭐 night mecha crow?
음.
음, 자, 저거 먹으면 에너지가 획득이 되는군요. 자, 또 남은 팀은 다섯 팀이고요. 아까처럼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죽을 뻔했어요.
오, 죽을 뻔했다 진짜. 오, 지금 벌써 한 팀 떨어지고요. 네 팀 남았습니다.
옐로우리야.
자, 우리 시안이 좀 화면 때문에 고개를 또 좀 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그렇게.
나는 일반 크로우보다 더 멋진 나이트 메카 크로우.
자, 시안이가 원래 사실 이거 하기 전에, 어, 이 브롤스타즈를 아이디가 회원가입 없이 게임을 했었어가지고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를 획득을 한 다음에 이 아빠 거 폰으로 하는데 불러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이 캐릭터 없어지면 어떻게 하나 엄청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 아이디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바로 아이디고 복구를 시켜가지고 바로 화면을 찍게 되었습니다.
딱, 오, 맹독 죽었고.
와, 지금 현재 남은 팀 세 팀이에요.
아! 레드 와이파이.
아, 레드 와이파이 이거 왜 뜨지?
이거 위치가 안 좋아서.
아, 우리 집이?
응.
아닌데, 우리 지금 파이브지 와이파이인데? 지금 남은 팀 세 팀이고요. 잘하면은 우리가 또 일 등을 할 수가 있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에너지가 줄어든다. 오, 지금, 자, 이제 남은 팀 세 팀. 독가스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빨리 누나가 살아야 되는데?
아, 후후.
아, 아깝다. 자, 이번에는 삼 등을 했습니다.
빼기형.
자, 이제 오늘의 세 번째 마지막 게임을 하고 오늘 우리 시안이가 보여주고 싶었던 이 나이트 메카 크로우를 끝으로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초등학생들 여전히 이 브롤스타즈 게임 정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시안이도 그렇고 예서도 그렇고, 우리 또 시안이하고 예서가 또 클랜에 들어가 있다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봐봐요. 진 파워 레벨이 사잖아요.
음. 어디 어디요? 진이 누구예요? 여기서 이 화면에서.
요 녀석이.
아, 그 아래에 있는 거? 네.
그리고 파워 사라고 돼 있죠.
네네.
근데 랭크가 이십이에요.
그럼 이건 좋은 겁니까?
네, 이거 진짜 이렇게 만들기 힘들어요.
아, 그럼 시안이가, 어.
그리고 여기 제가 가입한 클랜은 아빠랑 게임하자입니다.
음. 아, 아빠랑 게임하자 클랜이었군요.
네 명, 네 분이 더 들어올 수 있어요.
<gasps> 아, 네 명이 더 들어올 수 있고, 지금 이제 아빠랑 게임하자 클랜을 검색해서 네 명이 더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듀오 쇼다운 마찬가지로 그 이게 배틀그라운드처럼 계속 이렇게 화면이 작아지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끝까지 살아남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장.
오, 처음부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오와! 시안이가 그러니까 와, 시안이가 막 공격을 치고 들어가가지고 상대방 한 명을 무찔렀는데, 자, 지금 예서 누나랑 같이
역시 방어 몬스터는 좋아. 야, 남은 팀 다 남았다. 여섯, 파워 여섯 개.
자, 지금 팀을 이뤄가지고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지금 남은 팀은 아직 다섯 명, 다섯 팀 다 살아있는 중이고요. 이건 이제 팀플레이 협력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 예서 시안이 같이 지금 협동 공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오, 네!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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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둘 다, 예서 시안이 둘 다 지금 에너지를 지금 다시 채우고, 채우고 있는 중이고.
엘프모. 남은 팀 다섯 팀인데 아홉 개예요.
와, 와, 지금 번개 아홉 개 파워.
오!
오, 빨리. 자, 후퇴, 후퇴, 후퇴.
끌어당겨주렴.
오, 쟤 죽일 수 있겠다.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자, 지금 예서 시안이 같이 지금 협동으로 저 아래에 있는, 어, 에너지를 지금 없애기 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케이. 진.
어, 자, 이번에는 시안이가 같이 공격 협동. 오케이, 성공.
인상질!
자, 지금 독가스가 계속 오고 있는 중. 오, 쟤 에너지 한 개야.
오, 아홉 개네, 저 녀석은.
어, 쟤 아홉 개다. 불안하다. 자, 남은 팀 세 팀.
오, 듀오쇼다. 어.
오, 남은 팀 두 팀.
우리가 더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들 합치면 이십사 개.
지금 우리 팀. 오케이. 저기는 한 개. 쟤만 죽이면 돼. 한 명이 없어.
오!
오케이. 자, 일 위 달성. 와, 세 게임을 했는데 그 중에 두 게임 다 일 등을 했습니다. 와, 우리 예서 시안이 브롤스타즈 실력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엄청 늘었죠?
자, 음, 자, 아무튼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지금 우리 예서 시안이가 새로 만든, 다시 한번 아빠 이름 헷갈려.
나이트 메카크로우.
음, 음, 나이트 메카 크로우의 새롭게 아주 두 번째로 비싸다는 스킨을 입힌 우리 시안이가 한번 캐릭터를 보여줬습니다. 와, 아무튼 우리 친구들 한번 우리 아빠랑 게임하자 브롤스타즈 안에 클랜 있으니까 가입을 하시고요. 같이 또 이렇게 재밌게 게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야?
자, 지금까지 아빠랑 게임하자 유정군 였습니다.
샤니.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알람 설정까지.
안녕.
안녕.